안녕하십니까. 경제공부 싫어하는 이과생 게으른 장기투자자 이게투입니다. 흐피둘 삼펀드 팔 전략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제가 진 거는 이제 흐둘 삼팔 혹은 흐사 삼육, 흐 이삼팔, 흐 사삼육 전략. 예, 그래서, 어, 흐피 전략과, 어, 삼펀드 전략의 그 믹스죠. 예, 예, 서로 혼합된, 어, 하이브리드된 이 전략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모범적인 전략은 권장되는 거는 흐둘이죠. 흐, 흐피, 흐피가 둘, 삼펀드 팔. 그 다음에 흐사삼육은 흐피 넷, 삼펀드 육. 이건 좀 이제 공격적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배율을 하려면 어떤 식으로, 어, 분배를 해야 되는지 한번 볼게, 보겠습니다. 원래 이제 흐피 전략 오리지널, 흐피 전략 오리지널은 오십오 대 사십오죠. 그래서 육 퍼센트 오십오, 그 다음에 장기채 사십오죠. 이거는 이제 에스앤피 세 배. 이렇게 이제 그 흐피 전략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삼펀드 전략은, 어, 요거는 지금, 어, 칠십 대 십오 대 십오인데요. 살짝 요건 이제 작년에 좀 최적화된 어떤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예, 주식의 비중이 이제 미국, 저, 어, 미국 주식의 비중이 좀 제일 높죠. 그 다음에 미국 제외 주식을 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채권 이자율 상승, 채권 수익률 하락이기 때문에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어, 전체 그 총 투자금 자산 중에 그 흐피 전략을 이를 넣으면, 이십 퍼센트를 넣으면, 어, 총 그 백이 있으면은, 네, 이거를 총 이제 백, 백으로 넣으면, 어, 십이를 육 퍼센트, 그 다음에 구를 tmf, 그 다음에 브이티아이가 오십육, 그 다음에 VXUS 십이, 어, BND 십이가 돼요. 그래서 좀 더 공격적이다. 뭐 짱짱한 이십 대라고 하면, 어, 그렇다고 이십 대한테 이제 모두 이거를 권하진 않습니다. 이거 이제 약간 그, 그만큼 감내해야 될 그 하락폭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폭을 견딜만 하다면, 예, 요거 사, 사육 전략. 근데 이 사육 전략 자세히 보면, 어, 세 배짜리가 삼이고 한 배짜리죠. 그죠? 세 배짜리, 한 배짜리인데 요거를 적당히 보면 한 일 점, 어, 한 사오 배 정도 돼요. 일 점 사오 배. 그래서 요 레버리지 요 정도는, 어, 상당히 그 reasonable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예, 상당, 뭐 어느 정도 받아들일 만하다라는 거죠. 일 점 오 배 레버리지는. 일 점 오 배 레버리지 대표되는 게 엔티에스엑스가 있습니다. 예, 이거 수익률 상당히 괜찮고 이거에 대해서, 어, 좋은 평가를 하고 있는, 어, 그 보글헤드의 그 사람들도 좀 있고요. 그래서 일 점 오 배는 좀 괜찮을 법도 하다라고 이제 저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도 백이라고 하면 백만 원이 있다고 치면 이십이만 원은 upro, 십팔만 원은 tmf 장기채, 사십이만 원은 VTI, 그 다음에 구만 원과 구만 원, 브이엑스유엑스랑 비엔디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비율을 보면요. 요게 이제 그 흐 이삼팔, 흐 이삼팔. 자, 요 지금 제일 많은 부분이 오십육 퍼센트를 하고 있는, 어, 미국 주식이죠. 그죠? 미국 전체 주식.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나머지 부분이 이렇게 그 사이좋게 싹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 퍼센트, 어, 십이 퍼센트, 십이 퍼센트는 여기 밑에 보면 이제 해외, 미국 제외와 그 다음에 채권, 그 다음에 십일 퍼센트와 구 퍼센트가 이제 삼 배 레버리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두 번째는 흐, 흐사, 흐사삼육, 예, 흐사삼육 전략. 자, 그러면 이제 브이티아이가 좀 줄어들고 대신 브이티아이가 줄어들면서 구 퍼센트는 지금 요쪽이네요. 그죠? 브이엑스유엑스랑 요거, 자, 이제 삼 배가 상당히 좀 많은 비중으로 커졌어요. 삼 배가 좀 커진 이게 흐사삼육 전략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은 이제 그 오리지널 삼 펀드 전략이죠. 오리지널 삼 펀드 전략은 자, 칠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로 이렇게 구성이 됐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조금 이제 제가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그 업로드될 자료에는 요 비율이 그 브이엑스유엑스의 비율을 좀 높이는 방향, 예, 그래서 지금 그 이 비율을 지금 칠십 대 십오인데 요게, 어, 대략 한 육 대 사 정도까지로, 어, 만들어 보는, 예, 그런 이제 그 전략 모형도, 어, 추가적으로 이제 업로드를 해 드릴 예정입니다. 의외로 지금 이 브이엑스유엑스 이제 해외 주식이요. 아, 그 미국 제외 주식이, 어, 인플레이션에 조금, 어, 어, 그 뭐죠? 보완을 해준다고 합니다. 예, 인플레이션 시기에 브이엑스유엑스의 성과가 좀 나름, 어, 좋다고 하는, 예, 그런 그 기사를 봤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요 삼 펀드 전략도 조금 이제 그 rebalancing을 한다고 치면, 예, 브이엑스유엑스의 비중, 비중을 좀 늘린다. 예, 좀 커, 키우는 이제 그런 거, 그런 전략을, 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그러면은 이제 그 Portfolio Visualizer에서 한번 새 그 전략에 대해서, 세, 두, 두 전략이죠. 예, 그거에 대해서, 어, 그, 시뮬레이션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이 년부터, 예, 조금 뭐 짧습니다. 이천십이 년, 뭐, 예, 십 년치라서 사실 십 년치 가지고는, 아, 이걸 backtest를 했다라고 하기에는 상당히 좀 부족하죠. 그래서 이제 한번 경향만, 그리고 이, 지금 이 시기는, 예, 너무 지금 그 주식 최고 호황 시기였습니다. 예, 주식이 최고 호황 시기라서, 어, 좀 어떤 면에, 어떤 면에 있어서는 좀 왜곡이 많이 됐다라고, 어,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보시면, 어, 일, 그, 이제 일 번, 네, 일 번이, 어, 흐, 어, 흐 이삼팔, 흐 이삼팔, 그 다음 이 번이 흐 사삼육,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럼 씨에이지알 먼저 볼게요. 어, 이거 이제 뱅가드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요 기간에 십오 점 팔의 연평균 수익률을 가지고 있죠. 이거랑 지금 비슷한 게 흐 이삼팔이에요. 흐둘 삼팔. 예, 그러면 어느 거냐면 바로 요 초록색과 초록색과 파란색, 그죠? 요 초록색과 파란색 부분, 예, 요게 바로 그 흐둘 삼팔에, 아, 요거를 이로 할지 둘로 할지, 예, 흐둘 삼팔의 그 중간 그 값을 보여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아래쪽이 이제 오리지널 삼 펀드 전략, 예, 그 다음에 제일 위에가 흐, 흐사삼육 전략이죠. 그래서 흐사삼육 전략은 요거예요. 십팔 점 육의 그, 그 씨에이지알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리지널 삼 펀드는 십이 점 구니까 뭐 한 십삼 정도 돼요. 그래서 주식 백 퍼센트보다는 좀 낮죠. 그 대신 어디서 득을 보나요? 자, max drawdown을 보시겠습니다. 예, max drawdown에서 이게 그 제일 마지막 게 에스앤피가 이제 그 십구 점 육 퍼센트면 오리지널 삼 펀드는 십칠이고요. 자, 여기 이제 보시면 놀라운 사실이 있죠. 예, 요거 지금 그 흐피 전략을 섞었는데 max drawdown이 상당히 적어졌습니다. 이, 이게 이제 흐피 전략의 좀 최고 어떤 그런 매력인데요. 오히려 더 작아졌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포, 어, 요 중간 거 흐둘 삼팔이랑 그 에스앤피 그 오백이랑 거의 똑같은데요. max drawdown은 예, 거의 이십인데 십육, 예, 많이 줄어들죠. max drawdown은 많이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이런데 보시면은, 예, 이런 그 하락 그 폭을 보시면, 예, 지금 흐피 전략이 잘 막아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흐피 전략이 잘 막아주는 이유는 바로 장기채.
예. 그리고 지금 요 기간, 요 십 년의 기간에서는, 예, 장기채 수익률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예. 그래서 약간 왜곡이 있을 수 있어요. 장기채 수익률이, 장기채 덕을 보는 구간이라서, 그 다음에 주식도 덕을 보고요. 장기채가 덕을 본다는 거는, 어, 이자가 계속 하락되는 거죠. 이율이. 예. 이자가 하락되는 영역에 있기 때문에, 이자가 하락되는 영역. 그냥 앞으로는 지금 이, 이율이 지금 올라갈 예정이죠. 그래서 요 장기채 수익률이 이 정도로까지 과거 십 년처럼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상당히 많죠. 내려갈 가능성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과거 십 년 데이터에서 흐피, 흐피 전략이 들어가 있을 때는 상당히 낮다. 그리고 뭐 제일 놀라운 거는 바로 요 빨간색. 예, 이게 지금 두 번째 포트폴리오인데요. 예, 그 씨에이지알도 엄청나지만 max drawdown도 엄청납니다. 사실 이거 딱 보면 안 할 이유가 절대 없죠. 저도 사실 여기에 혹, 혹했는데, 근데 말씀드리지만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이 구간, 요 십 년의 구간은 왜곡이 있습니다. 어느 왜곡이냐면 주식이 너무 좋, 주식 계속 상승되는 너무 좋은 그 기간이었고, 이자가 하락되기 때문에 장기채한테 너무 유리한 기간이었기 때문에, 어, 요게 나왔고요. 좀 더 이제 뭐 사십 년 backtest 데이터를 본다거나 뭐 오십 년을 보면 이렇게 안 나옵니다. 예, 좀 줄어들긴 해요. 그래도, 어, 이 흐피 전략으로 인해서 그 max drawdown 흐피 전략의 이 장기채가, 어, 상당히 그 영향력을 발휘하는 거를 우리는 그 몇몇 군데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그 오리지널 흐피 전략이에요. 오리지널 흐피 전략 한번 다시 한번 보는 의미에서, 자, 요것도 뭐 기간이 얼마 안 됩니다. 이천십 년이고요. 어, 맥, 여기서 보면, 자, 에스앤피는 십사 점 사팔 퍼센트의 씨에이지알이고요. 자, 거의 더블이죠, 더블. 야, 이거는 정말 오리지널 흐피 전략 백이에요. 흐피 전략 백이죠. 흐피 전략 백. 이거는 오십오 대 사십오입니다. 예, upro, 그 다음에 tmf. 예, 어마어마한, 그래서 더블을 가는, 그 다음 max drawdown도 보면 얼마 차이가 없어요. 예, 이십 퍼센트 거의 다 되는데 겨우 삼 퍼센트 정도 오르고 더블. 이걸 보면 안 할 수가 없는데, 아, 역시 왜곡, 두 가지 왜곡된 부분. 그리고 앞으로 십 년은 과거 십 년이랑은 좀 많이 다르죠. 이자가, 어, 과거 십 년, 앞으로 십 년은 이제 이자가 올라가면, 예, 장기채 수익률이, 어, 별로 안 좋아요. 예, 뭐 내려가거나 뭐, 근데 지금 이제 많이 내려가긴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자가 올라가는 시점에서 장기채 수익률이 뭐 횡보할 가능성도 있고요. 결-, 결국은 이제, 어, 앞으로 십, 이제 다가올 이제 일, 이 년은 이제 주식의 그 거동이 어떻게 되는지가 이제 핵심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흐피 전략에 있어서요. 자, 그래서, 어, 참고적으로 이제 제가 유심히 봤던 거는, 어, 지금 이제 요, 요런 데는 저도 이제 뭐 지금 요 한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예, 지금 이렇게 요 지금 요 영역을 보더라도 이천십오 년부터 십구 년을 보더라도 그 에스앤피는 상당히 완만하죠. 근데 지금 이거 월별 데이터인데도 불구하고 이 흐피 전략의 이 이천십오 년부터 십구 년까지의 이 등락은 상당히 어마어마하죠. 예, 그래서 이런 거는 미리 다 알고 많이 하시더라도 다 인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재밌게 본 영역은 바로, 어, 코비드 나인틴 때죠. 예, 바로 코비드 나인틴 때. 어, 어마어마한 이 흐피 전략의 방어율, 그죠? 예, 이 방어율, 그 방어율이 바로 비교가 됩니다. 에스앤피와 여기 이제 여기, 여기서 이제 그 자세하게 보시면 역시 수은장은 장기채예요. 장기 채권 예, 티엠에프가 어마어마하게 힘을 발휘한 거고요. 아, 그래서 이제 지금 그 이자율이 이제 지금 뭐 영, 영 퍼센트대 이제 가깝게 떨어졌는데 이제 올라갈 거잖아요. 그냥 올라가다가 떨어졌다가 올라가다가 뭐 다시 여기 횡보하거나 다시 떨어지거나 뭐 다시 올라갈 수도 있는데, 요 정도 이제 어느 순까지 올라오면 다시 이 장기채는 그 자기 에너지를 축적을 했을 거라고 이제 저는 봅니다. 그래서 만일 뭐 더 올라가면, 어, 장기 채권의 수익률이 좋진 않겠지만, 이게 이제 쭉 이자율이 계속 지금 내려가는 상황에서 이제 다시 턴을 하죠. 턴을 했는데 뭐 상황이 안 좋아서 이제 다시 내려갈 수도 있죠. 뭐 쭉 오래 올라갈 수도 있는데, 그래서 요 내려가는 기간에는 아마 이 장기 채권이 어마어마한 파워를 발휘할 수 있는 영역이 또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장기 채권은 이제 뭐 저도 이제 가져가는, 가져가고 있습니다. 예, 어, 이 수량만큼은 안 되는데 원래 이제 사십오 도, 아, 사십오 퍼센트만큼은 아니고요. 지금 이제 많이 줄어들었지만 점차적으로 이제 장기 채권은 다시 좀 비중을 늘려야 되지 않을까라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게으른 장기투자자 이게투였습니다. 오늘도 내 주식 멀리하고 평화로운 시간 느껴봅니다. 구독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광고가 게투님을 괴롭히니까요. 좋아요도 권하지 않습니다. 뻔한 노출로 낚이는 게투님은 원치 않으니까요. 응원댓글은 이게투에게 기쁜 자극이 됩니다.